예수님께서는 본문 삼십 절에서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다 하나같이 예수님의 자의적인 판단과 결정에 의한 것은 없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루신 것이고, 그러므로 그 뜻 안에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이루실 심판이 의롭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기준이 되시고 선이 되시고 또 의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심판이야말로 가장 의롭고 선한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위해서 증언하시는 분이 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만을 변호하고 증언한다면 그 증언 누가 믿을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예수님을 증언하시는 참되신 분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증언과 더불어서 또 다른 증언이 있다고 말씀하셨고, 오늘 말씀에서는 바로 세례 요한의 증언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앞서 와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자입니다. 본문 삼십삼 절에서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언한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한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한 그 증언이 참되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했고, 또 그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이러한 증언에 대해서 본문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증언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이 세례 요한의 증언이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증언을 통해서 사람들이 듣고 믿어 구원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서 그의 고백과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많았기에 또한 오늘날도 세례 요한과 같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삼십육 절에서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께서 이루게 하실, 예수님을 통해 이루게 하시는 그 역사가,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그 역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나타내고 있다, 증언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사건들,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 또 바다를 걸으신 역사, 풍랑을 잠잠케 하신 역사, 죽은 자를 살리신 역사, 각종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자유케 하신 역사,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행하신 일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내신 역사입니다. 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우리에게 증언하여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신 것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을 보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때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깨달아 믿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게 하시는 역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의 구주로 보내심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본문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자신을 증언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음성으로 증언하셨다 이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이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예수님을 증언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것보다 더 큰 증언이 어디 있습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께서 아들 되심과 구주 되심과 그 예수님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고 계심을 지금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칠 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이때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되었고 모세와 엘리야가 그곳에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이때 빛나는 구름이 하늘을 덮었고 그때 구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이 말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들었습니다. 베드로가 이때 받은 이 영적 경험을 평생 잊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이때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의 들은 그 음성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베드로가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존귀와 영광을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나타내는 것을 보았고 그 안에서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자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응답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음성으로 증거하시는 내용이죠. 예수님의 말씀에 화답하시면서 내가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할 것을 말씀하시니, 이것이, 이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예수님을 증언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의 신실하신 역사하심과 친히 나타내신 음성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를 알 수가 있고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계시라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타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받아들인 자들은 또한 계시를 받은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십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만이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또한 아들을 알게 되는 것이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누구신지를 알게 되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깨닫고 경험한 자들, 계시받은 자들입니다. 계시를 통해서 그 계시를 받음으로써 말세 시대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 가운데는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증언하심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 말씀에서 무엇을 말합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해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깨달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셨다는 거죠.
성령의 역사, 바로 계시의 영의 역사라는 것이고 지혜의 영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둠에 가로막혀 있고 진리를 드러내지 않는 사단의 미혹과 시험이 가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진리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계시의 역사를 나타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증언을 받아들이고 계시를 받아들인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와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풍성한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깨달아 알게 되고 그분이 주시는 놀라운 영광 가운데 참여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계시의 역사에 참여하였고 계시를 받은 자로서 참된 주님의 증언을 받아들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얼마나 큰 은혜를 누리고 있고 우리가 얼마나 큰 지혜와 진리 위에 서 있는 것입니까? 이 진리는 굳게 붙들어야 하는 것이지요. 한순간 인생 살다가 힘들 때 와서 아, 그렇구나, 진리가 이것이구나 라고 한순간 깨닫고 이 세상에 휩쓸려 다시금 진리가 없는 그 어둠의 길로 갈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진리를 발견했다면, 보화를 발견했다면 내 모든 것을 팔아서 이 보화를 사야 하고 저 천국의 유업을 사야 하는 것이고 쟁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고 밝히신 이 계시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끝까지 붙들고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그분이 이루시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에 함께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